생누이입니다. 아물 많이 들어왔네. 확실히 우기네요. 역시 맹겐보이로 향하는 길입니다. 아, 길이 아주 안 좋죠. 비가 많이 와서 길이 엉망이 되었습니다. 지금은 그래도 저래저리 다닐 수 있게 되었는데요. 밖에 물이 있는 걸로 봐서는 얼마 전에도 비가 온것 같아요. 비가 오니까 온 사방이 파릇파릇해졌습니다. 어, 다 좋아. 완전히 달라졌네요. 건기 네, 때는 여기가 황량한 사막이었는데 확실히 우기 때는 초록, 초록 초록의 물결입니다.

А, супер! Йе! Таманала. Таманала. Әйлоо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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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А. Әйлоо. Сау. Таман толды. Толды. Метана, метана. Арасыды ана. Арасыды ана. 오 년, 오 년, 오 년, 뭐야? 소, 소불소불토마리토마 아, 토마토, 토마토에, 간장, 간장, 간 아, 간장, 아, 새로운 장모 옷이었다 뭐? 이제 엄마, 엄마, 아라시 아, 아까 아라시 아, 오케이 오케이, 헤헤, Inovasi <laughs> lagi, <laughs> dah, dah. Lekran, lekran. Alhamdulillah. Ah, izinkan saya, sama, sama, sama. Kau beres <laughs> sama, beres sama. Ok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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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 Tad, next one,

喂。喂、啊。啊，你呢？啊，你呢？哎、啊。哎、這個。哎、啊。哎。哎、嗯。哎、OK. 啊。哎。哎、bon, 啊。哎、bon。哎、oh. yeah. oh. uh。哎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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
와, 이게 지금 모르집에 파파야인데요. 밖에서 봐도 눈에 확띌 만큼 엄청나게 자랐네요. 거의 한, 거의 대충 4m 이상은 자랐는데. 와, 멋집니다. 파파야 한번 볼까요? 와, 파파야 많이 달린다. 와, 전부 다 달렸네. 모늘 사실 벚꽃바바야와 저기가 다 달렸어 꽃피는 거 마다 다 이렇게 바빠야가 열렸네요 이야 놀랍다 크니까 대단하네 나무가 와 멋지고 이쪽에도 전혀 안 달렸었는데 얘는 이제 달리기 시작하니까 얘도 막 탄력 받았네요 지금 여기 1층에 달렸고 저 위에 2층에 또 달리고 있어요 멋집니다 와 그리고 여기 뭐야? 또 옆에 또 가지가 안 왔네? 응? 가지가 여기 나서 가지가 나서 또 올라가고 있고요. 와 대단하다. 와 대단 와 여기 쑥쑥쑥쑥 자라고 쑥, 있습니다. 쑥쑥쑥 자라고 있습니다. 쑥. 쑥, 쑥, 쑥. 야 대나무 오. 멤보홍멤보홍 멤버홍 <laughs> 대나무 잘 크고 있는데요. 와 모르가 여기 잎을 다 쳐버렸는데 튼튼하게 줄기가 몇 개야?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개, 여덟 개. 오 여기 지금 죽순이 하나 또 올라오네. 아홉 개네요. 와, 에? 여기 또 올라온다고? 열 개. 계속 올라오네요 완이제소서이소복이올라옵서다렇게 이렇게 해서, 이렇폴 해서, 폴, 렇게 해서, 이렇다 쳤는데도 불구하고 대나무 잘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 이또또 해서, 이렇 이렇게 해 Developa. 아, h sih, lah, sih, easy. Ah, easy. Kumsah. e 아 j e p a o m m 아 e b a 또오구망 g o 음, 오구망 o 오구망 o d 이 o o d 이 o o d 이시 꽃 d g o o 그랑그랑 그랑 o o d Good. g o o 꽃 g 안걸이시 o o d g o 이 d Good. Good. 이 o o 잘 Good. 는 o o d Good. Good. g o o 트레토르, 트레토르! 어? 아. 좋다. 어, 띠. 이제 띠. 쿠페, 사에오그망떼 자, 푸띠푸띠푸띠 아르보. 쿠페, 쿠페, 쿠페. 띠, 오그망 때? 여기에 또 증식시키고 있습니다, 대나무를. 잘다잘 살았네요. 오! 오케이. 잘 살았다. 야, 뭐로 모르 선생님. No, 도와, 선생님. 모르 매일로무와모 좋아 no, 미에. parce que toi e n s e 세모루 강세냐. 선잘 살렸다 모르 이제 이제 뭐 대나무 전문가 다 됐네요. 아. 이게 지금 뽕나무인데요. 와, 많이 자랐어요. 와, 이거 뭐 새순이 파릇파릇하게 지금 올라옵니다. 여기도 올라오고. 아, 이게 모루가 잘라줬네. 키가 너무 커서 잘랐구나. 아 모르지 이 씨, 쿠페. 아파이 그랑 그랑. 아. 이아 오케이. 쓰 예, 오. 예, 음, 음, 음. 음 모르 선생님. 모르 네, 항상이 음. 어, 오케이 오케이. 아 좋습니다. 이게 지상부가 너무 크면 줄기가 부러질까봐 이쪽 위로 올라간 부분을 다 잘랐대요. 아주 시원하게 잘 잘랐네요. 좋습니다. 와, 이렇게 잘 큰다. 뽕나무 이래 잘 큰다. 응? 음, 뽕나무 잘 커. <laughs> 지금 우리 집 가는 길인데요. 여기 밑에 보세요. 지금 풀난게 장난 아니야. 풀이 엄청나게 많이 났네. 아, 역시 우기는, 우기네요. 완전 다른 모습이네. 와, 저 앞에 구름이, 지금 바로 내 눈앞에 있는데요. 정말 웅장하네요. 와. 아침이 밝았습니다. 제일 먼저 염소들이 움직이네요. 야, 너들은 좋겠다, 이제. 온 천지에, 사방에, 풀이 많아서, 와 아, 얘네들 이제 살찌네요, 살쪄. 얘는 살 많이 찌는 것 같은데.